아! <laughs> 데킹이다! <laughs> 아, 스샷 못 찍었네. <laughs> 콤보가 쉽긴 하네. 이걸로 2루트로 가면 쉽기는 하네요. 도망갔다, 야.
Round 1. Fight.
백두산 펀치. 뭐야, 이게 콤보. <laughs> 아, 처참하다. 손만 꼬이고. 호랑이랑 다르니까 이게 버튼이 헷갈린다. 아, 나쿠를 뭐해? 나쿠를 안 띄우고. 아, 앉아. 아, 풀었잖아. 아, 뭐해! 아, 헷갈려.
Round 4. Fight.
<laughs> 모르면 맞아야지. 오늘도 저녁은 걸르고 다이어트로 간다.
Fight.
가자! 탕탕! 탕탕! 아싸. <laughs> 야, 맞췄으니까 됐다. 오늘 화랑 다 했다. 이걸 했어야 되는데. 아, 순이미치, 아, 순이가 사기네, 얘. 순이가 사기라서 두드려 맞고 있는 거네. 아, <laughs> 강등. 빨강단 밑에가 뭐죠? 의자단인가? 아니지, 빨강 밑에가 뭐지? 주황단인가? 주황까지 가겠다, 이제. 아! 나의 백두산 펀치를. 공창각하고 아병손! 그렇지.
어?
이거 아니잖아. 콤보 뭐야? <laughs> 공창각하고 아병손!
<laughs> 스탠드 쓸라줘라. <laughs> 아! <laughs> 어떻게? 걸려라. 어떻게? <laughs> 아, 나 미치겠네. 아! 아! <laughs> 아, 이제 미치겠다. 아까, 방금 한 거? 알았어, 알았어. 야, 노란 단이 다가온다. <laughs> 노란 단이 다가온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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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무서워요. 아! 자꾸 이상한 기술이 나간다.
Nope. Nope.
오! 오! 아! 아, 슬라이딩 어디 갔어? Sliding step. <laughs> Sliding step 어디 갔냐고, 이 캐릭터. 얘 횡치고 하단 있지 않나? 이거다. 오케이, cactus 맞았다. 내 시나리오 간다. 가자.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야! 하단. 하단. 아! <laughs> 아니, 무슨, 씨. 왜 필살기가 이제 나가냐고. <laughs>
Round 2. Fight.
그만해.
아, 자꾸 앉아! 어떻게? <laughs> 아, 흘리고, 흘리고, 흘리고 애양 좀 해라.
Round 4. Round 4.
그냥 스볼인가?
Fight.
엄마, 엄마, 엄마. 기다려. 흘렸잖아. 아, 나락 그만해. 나락 그만해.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오! 오! <laughs> 아, Overlord 갔다.
안 돼.
마세요. 마세요. 아사! 아! 타! 아! 제발 살려줘. 제발. 살았다. 하단! 아! <laughs> 아, 야. 어떻게 해야 돼, 이거? 아, 돌아버리겠네, 이거. 이길 수가 없네. <laughs> 아, 나도 내가 뭘 연습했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오늘 화랑 다 했다.